저희 아버님은 아직도 이제 북한의 이제 평안남도 개천에 있는 이제 14호 수용소에 아직 계시겠죠. 제가 나올 때도 거기 계속 계셨기 때문에 사실 좀 씁쓸해요. 뭐 그게 그렇다고 해서 뭐 UN에서 그렇게 뭐 판결이 나왔다고 해서 아버지가 살려 살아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판결은 판결일 뿐이고 사실 수용소 사는 사람들한테는 사실 뭐 도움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. 나비 필레이 이제 북한 인권 최고 대표가 뭐 성명서를 발표해가지고 북한에서 이런 끔찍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. 뭐 국제사회에서 이렇게 철저한 조사가 이루어져야 된다. 그렇게 하고 성명을 발표를 했지만은 제 입장에서 사실 그걸로 만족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. 유엔이나 또 나비 필레이 이제 최고 대표나 또 유엔이나 국제사회가 정말로 북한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끔찍한 일들의 심각성을 이해를 조금이라도 이해를 한다면은 당장 행동에 옮겨야 되는 거예요. 당장 거기 안에 있는 사람들이 죽느냐 마느냐 하는 그런 정말 생사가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또 유엔에서 이런 판결들이 나오고 또 유엔에서 이렇게 국제 북한 수용소 여러 가지 인권 침해에 대한 조사위원회가 설치해야 된다고 이렇게 반응을 하는 것 자체가 그게 첫걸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더 나아가서 하루빨리 이제 거기 있는 사람들을 빨리 구해내야 되는 게 지금 활동하고 있는 단체들이 역할이고 또 유엔의 이제 인권위원회 뭐 이런 게 존재하고 있다고 하게 되면은 빨리 이게 심각성을 받아들이고 하루 좀 속도를 내서 이런 문제들을 좀 해결해 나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죠. 뭐 북한은 뭐 20년 전에도 딱 같은 말을 했었고 20년 후에도 같은 말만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사실 뭐 역사적으로 놓고 봤을 때 여러 가지 독재자들 또 독재 국가들이 뭐 물론 뭐 몇십 년씩 그렇게 장기 집권을 했지만은 그렇게 뭐 영원하지 않다는 건 아마 북한도 잘 알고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언젠가는 또 자기네가 했던 그런 행위만큼 또 당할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자꾸 정말 3살 난 아이도 코숨칠 그런 코미디 같은 반론이나 변론을 하는 것보다는 좀 자기들이 가했던 것만큼 당하지 않기 위해서 그들도 스스로가 이렇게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죠. 사실 수용소에서는 그렇게 오래 사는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뭐 살아 계시는지 안 살아 계신지는 모르겠어요. 그렇지만은 뭐 제 바람이라고 하게 되면은 뭐 살아 계셨으면 해요. 예, 아버지뿐만이 아니라 또 저희 친척들도 또 수용소 안에 계속 있기 때문에 저희 모두가 다 살아 있기만 하면은 뭐 언젠가는 뭐 밝은 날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죠. 그래서 꼭 목숨만 뭐 짐승처럼 개처럼 이렇게 사는 한이 있어도 예, 목숨만 부지한다고 하게 되면은 뭐 내가 죽기 전에는 뭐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.